세 번째, 문재인 대통령 이제 와서 뼈아픈 자성 필요하다고 고고고. 자, 이 이야기는요. 아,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경제부처 가서 어제 산업부 갔었지요. 이제 농수산부 갔었는데 이제 산업부 공무원들 앞에서 뼈아픈 자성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산업부하고 농수산부 같습니다.
자, 저 이야기 듣고 어떤 생각 드셨어요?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공부하라 공부하라 그러, 뭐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네.
부모님들은.
네.
그땐 공부 안 하고 <laughs> 나중에 인생 망가지고 나니까 아이고 그때 부모님 말씀 들을 걸.
네. <laughs> 네. 네.
응?
네.
그러고 집에서 보면 그 부인들이 좀 잔소리 갖다 많이 해요.
네, 네.
응? 근데 대부분 옳은 잔소리 갖다 해요.
네. 네, 네.
그때 말, 말, 마누라 말 들을 걸.
그런데 문제는 진짜 들어야죠. 진짜 듣고 이 산업정책을 유턴을 하고 경제정책을 유턴을 해야 되는데 말만 뼈아픈 자성이 필요하다? 이거는 안 되죠. 지금, 지금 이제 아마도, 어, 주 오십이 시간 근무, 그 다음에 최저임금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목소리를 들어야 된다라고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예. 최저임금. 네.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근본적으로 본인들의 철학 자체가 소득 주도 성장, 여기서 시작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건 지금 바꾸지 않겠다는 거 아닙니까? 자꾸 소득 주도 성장과 뭐 포용국가 만들겠다. 말은 좋지요, 포용국가. 그러나 포용국가를 만들기 전에 대한민국 경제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좀 경제 이야기 좀 해주시죠. 네, 전문가시니까.
사실, 사실 뭐 포용은, 포용은 배가 불러야 포용이 되죠.
네. 그럼요. 네.
근데 배고픈 상태에서 이게 포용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근데 이 정부는 보면은 지금 경제 전문가들이 해서는 안 된다는 일들을 거침없이 사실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지금 뭐 뼈아픈 자성을 했다고 이야기는 하는데 정말 뼈가 아프게 자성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네.
우선 그 밖에 나가서 사업하시는 분들 좀 이야기를 갖다 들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럼요. 그럼요. 네, 네.
근데 경제를 운영하는 경제 주체들이 가장 사실은 이 곤란한 게 불확실성이에요.
네.
근데 이 정부에서 하는 정책들이 워낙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지금 저기 사업을 갖다 이걸 갖다 해야 되는지 아니면 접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신이 서지 않는 게 제일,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정부에서 사실 하고 있는 게 크게 이 두 가지지 않습니까?
네.
하나는 그 소위 말하는 이 최저임금을 비롯한 이 그 소득주도 성장 전략이 있고요.
네. 그렇죠. 네, 네.
또 하나는 혁신성장 전략이 있습니다.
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요. 네.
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네.
근데 이 혁신성장 부분에 있어가지고, 혁신성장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 경제하는 사람들, 사업하는 사람들이 전혀 믿음을 갖다 갖지 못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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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투자가 안 되고, 투자가 안 되니까 기업들이 활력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 경제는 갈수록 좀 더, 점점 더 나빠지고, 이런 문제가 생기, 생기게 되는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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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데 아까 현 정부가 일단 교과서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경제정책을. 교과서대로. 그런데 이제 이런 말 농담이 있답니다. 현 정부의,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공부 방법은 책만 본다. 북만 본다. 비오케이의 북이 아니라 북, 북한만 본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경제는 나 몰라라. 일단 북한만 보면 모든 게 다 해결된다고 생각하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의 공부 방법 북만 본다. 책만 본 게 아니라 김정은만 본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좀 급하게 급해졌어요. 지금 트럼프도 지난주에 이야기했었습니다만은 느긋해졌고, 북한도 이제 시간 끌기 하니까는 문재인 대통령, 어, 이제 이게 안 되겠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제로 이제 유턴을 해가지고 지방 돌아다닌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어, 그러니까, 예.
돌아다니면 아마 돌아다닐수록 더 나빠질 것 같습니다. 예. 예. 대통령, 대통령이 돌아다닌다고 해가지고 이제 경제가 잘 될 것 같으면은, 어, 정말 아주 좋겠습니까?
한번 이야기 좀, 네. 네. 네.
그런데 경제는 확실한 메시지가 필요한데요.
그렇죠. 네.
저는 그, 이 경제라는 거는 정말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시장이 제대로 작동을 다 하게 하는 겁니다.
네. 그렇죠.
음, 시장에서 불확실성이 사라지고 시장에서 여러 가지 이제 거래가 일어나고 투자가 일어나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소비도 일어나고 하는데 그런 과정에 있어가지고 과정이 투명해지고 그리고 법이 지켜지고 계약이 지켜지고 하는 이런 시장 친화적인 분위기가 필요해요.
네. 네.
근데 사실은 여태까지 우리 정부가 보면은 나는 그 이명박 정부 때부터도 좀 경제 운영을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명박 정부의 캐치프레이즈가 뭐였습니까?
네, 네.
기억나십니까?
뭐였죠? 하도 정부들이 외치는 게 많아가지고요.
Business friendly라는 게, 예, 기억나죠?
네, 그랬었죠. 그건 예, 예, 예. 네, 초창기에 이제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네,
예. 그런데, 그런데 정부가 어떤 이 경제 주체의 한쪽과 friendly 해서는 안 돼요.
네,
비즈니스하고 friendly 하면 안 됩니다.
네.
근데 이 정부에서는 누구랑 friendly 합니까? 노조 friendly에 labor friendly라 하는데 그 역시도 치우친 정책이라는 거죠.
노조죠, 노조죠. 네, 네, 네,
기본적으로 이 노조도 시장의 주체이기도 하고요. 비즈니스도 시장의 주체입니다.
네.
그래서 시장 friendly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럼요. 네.
예. 그러니까 노조도 시장을 갖다 망치는 그런 노조의 행위에 대해서는 정부가 엄벌을 갖다 해야 되고요.
엄벌을 취하죠. 네.
비즈니스도 재벌이나 이런 사람들이 갑질을 갖다 하고 대기업이 어떤 시장 지배력을 남용을 갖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건 엄, 엄단을 갖다 해야 됩니다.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정부가 정말 시장을 갖다 지키기 위한 심판자로서의 역할을 갖다 잘하면은 경제는 살아날 수밖에 없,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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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대한민국은 민주주의와 시장 경제를 근본으로 헌법 정신이죠. 그런데 이제 이 정부가 시장보다는 시장의 한 파트밖에 안 되는 노조만 보고 전혀 시장 친화적이지 않고, 게다가 일단 기업이 투자를 해야지 일자리가 생기고 또 세금도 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반기업적인 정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업인들 전부 움츠러들었어요. 어젯밤에도 어떤 기업인 만났는데 자기 회사 정리하고 이민 가겠답니다. 투자 이민 가겠다는 거예요. 아니, 그런데 이제 한국에 있는 자기 밑에 있었던 직원들 생각하면 정말 마음이 아픈데 한국에서 진절미가 났다. 이번에 무슨 자기는 정말 열심히 사업을 했는데 무슨 검찰 조사에 조사 들어왔다는, 거의 무혐의로 끝났지만 그 과정에서 워낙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 과정에서 그래서 다 무혐의로 끝났답니다. 끝났는데 변호사비는 수억 원 변호사비 들고 그 다음에 자기가 온갖 수모를 당하면서 그래서 이제 정내미가 뚝 떨어졌다. 그래서 이민 가겠다. 그래서 그럼 직원들은 정말 마음이 아프다. 어쩔 수 없네. 나도 살아야지. 정말 제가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이 하나둘씩 늘어나고 있어요. 그럼 대한민국 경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런 분들한테 정말 대한민국에서 사업을 해라. 돈 벌 수 있게 해주겠다. 그리고 세금만 열심히 내고 준법만 해라. 그러면 얼마든지 사업할 수 있다. 대한민국이 기회의 보금자리를 되도록 만들어주겠다. 이렇게 기업가 정신을 이렇게 북돋아줘야 되는데 기업인들 죄인시하고 돈 번 걸 죄인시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기업인들 움츠러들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아이고, 정말 예를 들어가지고, 그, 이 정부에서도 이제 들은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이게 빅데이터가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들은 거 있어서.
네. 그 빅데이터가 중요하면은 그 빅- 빅데이터를 활용을 다 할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게 무슨 개인정보보호법이, 보호법이니 뭐니 이걸 갖다 해가지고 아예 그 빅데이터를 민간에 주지를 갖다 않아요.
네. 네, 네. 네.
데이터가 있어야지 무슨 빅데이터 사업을 갖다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근데 이런 부분들, 개인정보하고 관련된 부분에 있, 있어가지고는 개인정보를 그, 이게 피해가는 부분을 최소화하는 범위 내에서 그 이름이라든지 뭐 생년월일이라든지 이런 민감한 정보들은 다 이제 걸러내고 그 빅- 빅데이터를 기업들이 지금 활용을 다 할 수 있게 해야 되는데 그런 걸 갖다 아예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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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렇죠. 음.
이제 우리나라가요. 물론 여기서 시각이 좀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이제 미국에서 피씨라고 그러죠. Political Correctness, 이제 정치적 옳음. 미국의 이제 민주당 사람들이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우리가 강하고 민감한 사회입니다. 개인 정보 보호는 우리가 세계에서 가장 엄격한 나라입니다. 미국은 다 팔, 사고 팔지 않습니까? 그거.
그렇습니다.
음?
예.
그 다음에 환경 규제 전 세계에서 우리가 가장 심한 나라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물론 좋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에서 가장 센 나라, 이른바 정치적 옳음. 근데 이게 이제 기업인들한테 죽을 맛인 거예요. 이게 사실 이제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양립하고 균형을 맞춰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한쪽이 너무 세다 보니까는 국내에서 기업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한 정확한 판단도 중요한데 이 정부는 과도 한쪽 편만 들고, 게다가 이제 노조 사람들, 제가 제일, 제일 깝깝한 게 이 노조 하는 사람들이요. 규제 철폐하자고 하면은 기업이 사는 거 아닙니까? 어떤 면에서. 그런데 노조가 벌떼처럼 들고 가서 규제 철폐, 재벌 살리는 규제 철폐하지 말자고 그래요. 자기들은 누구한테 월급 받는데. 정말 이상한 노조입니다. 대한민국 노조들이요. 민노총이 말하는 겁니다.
사실 그동안 그 우리 그 우파들도 좀, 어, 반성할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규제 철폐를 이야기를 할 때 사실, 사실 이제 대기업들이 요구하는 그런 규제 철폐들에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로비를 갖다 많이 받았던 부분도 있습니다.
네. 네. 로비를 받으셨어요?
그 사람들이,
아니, 판단을 하는 거지만 로비를 받으면 안 되죠, 그건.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보면은 그, 이 전경련이라든지 뭐 이런 그, 이 큰 기구를 갖다 통해 가지고 아주 지능적으로 로비를 갖다 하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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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실은 이제 그, 이 대한민국의 성장 엔진이 어떻게 보면 이제 창의적인 기업들이 이제 많이, 많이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부분에서 정말 규제가 이 철폐돼야 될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사실은 정치권이나 정부에서 귀를 갖다 많이 못 기울였던 부분도 저는 아쉬운 부분이지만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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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우리, 우리도 사실 반성을 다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이 정부 사람들한테만 내가 대가지고 당신들도 반, 반성해라 이렇게 요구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좀 낫다고 보는 부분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이제 이렇게 반성을 합니다. 이 정부도 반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빨리 반성하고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경제정책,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들과 상의해 보십시오. 이런 조정 의원하고 상의를 한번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전문가들 놔두고 운동권 하다 무슨 뭐 무슨 부동산 전문가가 정책기획? 부, 무슨 뭐 김수현 씨가 무슨 전문가죠?
나 잘 모르겠는데.
<laughs> 경제학계에서 알려지지 않는 사실 정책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정, 경제입니다.
네.
경제 관련한 경제학자가 할 수밖에 없는데 그것도 아닌 분이 또 정책기획수석 한다고 하니까 청와대가 동아리, 동아리들을 구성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자, 네, 한 말씀.
네.
네.
그때 이 정부 인사를 갖다 보면은 정말 이런 말씀을 드려서도 될지 모르겠는데 전문용어로 왜 듣보잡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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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듣보잡.
예.
그렇죠. 네.
전문가라고 하는데 전문가 집단에서 전혀 이 인정을 갖다 안 하는 이제 듣보잡들이
듣보잡이에요. 그럼 몇, 몇 류라고 그러죠?
한 오류쯤 되는 예, 삼류도 아니고.
오류 주삼류도 아니고요. 아, 예.
사류, 오류 되는 사람들이 이제 전문가 인연하고 그런 분들이 이제 높은 자리 찾으러 타고 있고
네. 그럼 오류 정부네요.
그렇다고 봐야 되겠네요.
음, 오류 정부.
오류투성이죠, 그러니까.
오류 투성이 오류 정부. 네.
나는 그 중에 또 앞, 압권은 뭔가 하면은 왜 그 개그 하시는 여자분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분 이제 조금 이따 나오겠지만 남북철도 사업 관련해가지고 그 위원회 위원장을 또 맡고 있어요.
이제 그 논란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다음 이야기 했습니다. 이제 이언주 씨하고 한바탕 이제 붙었지요.
네네.
네. 자, 세 번째 주제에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이제 와서 뼈 빠진, 이제 와서 뼈아픈 자성 필요하다고? 필요하다가 아니라 진짜 뼈아픈 자성하고 정책 유턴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운동권부터 빨리 자르세요.
네, 운동권 정부에서 탈피하십시오.